대박! 여왕이었어. 아, 못 찍었어!
이제 해가 좀 길어져서 다섯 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살짝 노을만 지고 해가 안 졌어요. 그래서 걸어가려고요, 집에. 사실 걸어가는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는 버스를 타면 좀 눈치가 보여요. 사람들이 여기는 마스크를 확진자가 나와도 안 끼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쳐다보고 어? 약간 갸우뚱 하는 느낌을 타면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인종차별도 당할 수 있고, 저희는 꼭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데 요즘 인종차별을 두 번이나 당했어요. 그래서 버스 타기가 좀 눈치 보이는, 괜히 피하게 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떤 인종차별을 당했냐면, 마스크를 끼고 딱 버스를 탔어요. 그러면 제 옆이나 옆옆 아니면 그걸 본 분들이 목도리로 코랑 입을 다 가려요. 그리고 계속 어, 행동 하나하나를 약간 힐끔거리면서 쳐다본다고 해야 되나? 계속 주시를 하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만든 거잖아요, 쓰고 다니는 게. 근데 그런 시선을 받으면 기분이 나쁘기도 나쁘고, 어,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반응을 하는 걸까? 약간 정말 기분이 안 좋아요. 사실 번화가 같은 데 가면 니하오 이러면서 인종차별하는 애들이 꼭 있어요. 심지어는 저는 어떤 아빠가 어린 아들한테 가르치는 것도 봤어요. 막 니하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저는 그런 거는 이제 데미지를 그렇게 크게 안 받거든요. 아, 저기 또 모자란 애들이 지나가는구나 그냥 이러고 생각하고 넘어가는데, 이제 나의 기분을 소비할 가치가 없다 생각하고 그러고 넘어가는데, 어, 이건 조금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 경우랑 이렇게 저희가 바, 마치 바이러스처럼 취급을 당하는 거랑 좀 느낌이 달랐어요.
It is very pretty.
So we see how that goes.